자, 우리 치석이라는 게 주로 누리끼끼한 생각이 제가 치석이라 생각하는데 치석도 색깔이 다양하다면서요?
그래요? 다양하죠. 치석은 색깔뿐만이 아니라 위치도 다양한데요. 치석 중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거는 우윳빛의 하얀 치석이에요. 근데 걔는 굉장히 순한 치석에 속해요. 그래서 잘 제거되기도 하고, 그런데 이제 그게 색깔이 뭐 초록빛을 띈다던가 갈색을 띈다던가 검은색에 가까운 짙은 회색을 띈다던가 이러면, 치석이라는 게 원래 세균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조성하는 세균의 종류에 따라서 중금속의 색깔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치과 선생님한테서 설명을 듣고 각각의 치석의 종류에 따라서 다른 주기의 치석 제거가 필요할 수 있고요. 치석의 위치가 눈에 보이는 치석은 상대적으로 순한데 잇몸 속에 있는 치석이 있어요. 치은염 하 치석이라고 하는데, 이건 매우 질이 나쁜 종양으로 따지면 양성종양, 악성종양 같은 잇몸병을 일으키는 굉장히 악성인 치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